2차 전지 기업 유진테크놀로지가 상장 이후 내실 다지기에 나섰습니다. 생산 설비와 인력 확충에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회사는 다양한 파이프라인에서의 성과로 안정적인 매출 성장을 자신했습니다. 박나연 기자입니다.
코를 자극하는 금속 냄새와 빠르게 움직이는 각종 설비들, 기계음으로 가득 찬 이곳은 충북 청주에 위치한 유진테크놀로지의 공장입니다. 양음극 활물질이 코팅된 전극판을 잘라 탭 형상을 만드는 notching 공정에 쓰이는 notching 금형이 주력 제품인데요. 이외에도 knife unit, friction shaft 등 2차 전지 제조 전 공정에 적용되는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회사에는 최근 생기가 돌고 있습니다. 성형 연삭기 3대, 와이어 커터 2대 등 생산 설비를 증설하고 품질관리 계측기도 추가 설치를 앞두고 있는데요. 경기도 화성에 사무소를 열고 2차 전지 생산 관련 자동화 장비의 개발과 설계, 영업을 중점으로 12명의 인원도 충원했습니다.
화성 캠퍼스를 준비한 거는 사실 저희가 엔지니어링 회사다 보니까 인력이 매출 대비 인력이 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완하는 개념도 있고 해서 뭐 저희가 처음부터 지금 당장에 어떤 대대적인 인라인 장비를 한다는 게 아니라요. 지금 2차 전지 생산 많은 공정들마다요. 좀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잘 안 되고 있는 부분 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파트에 대해서 저희가 단동 개발 장비 개념으로 해서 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남들이 잘 못하는 틈새 시장을 좀 시작으로 해서요. 좀 capa를 차차 늘려갈 생각입니다.
신사업 추진에도 열심인 모습입니다. 2차 전지 핵심 부품인 리드 탭, 파우치 배터리의 양극과 음극셀을 통해 생산된 전기를 외부로 내보낼 때 단자 역할을 합니다. 리드 탭은 우수한 내구성과 용접성을 바탕으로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에서 각광받고 있는데요. 유진테크놀로지는 리드 탭을 미래 먹거리로 삼고 양산에 힘쓰고 있습니다. 회사는 2025년까지 40억 원 이상 투자를 통해 생산 능력을 제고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현재 국내외 유수업체와 샘플 대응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10월 IPO 이후 3개월 정도가 흐른 시점, 이미연 대표에게 앞으로의 경영 포부를 물었습니다.
유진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처음하고 좀 동일할 것 같습니다. 그냥 엔지니어가 만든 회사답게 정직하게 성실하게 근면성실인 거고요. 기술에 대한 어떤 고도화 부분이나 아무래도 저희 쪽은 개발이나 이런 부분은 다른 회사보다는 좀 빠르게 진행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요. 고객이 좀 아쉬워하는 부분을 저희가 항상 지금 찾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고객 입장에서 좀 진행하고 하고 하다 보니까.
주요 배터리 고객사들의 투자 확대와 시장 성장세가 기대됨에 따라 생산 능력, 인력 확보 등 내실에 집중한다는 전략입니다. 유진테크놀로지는 다양한 파이프라인에서의 성과를 바탕으로 20% 이상의 매출 성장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박나연입니다.